안녕하세요. 집블리 김소장입니다. 여기는 학군 좋은 동래구 3억대 신축 아파트 이룸더시티입니다. 구 분양으로 내부 바로 보시고 동호수 지정에 계약 가능해 믿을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타입은 25평 방 3개 욕실 2개 내부입니다. 거실창으로 산조망과 파란 하늘이 너무 이쁘네요. 분양가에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이고 시스템 에어컨 2대 무상 제공. 주방에는 가스렌지, 방에는 붙박장, 거실 중문 옵션이 있습니다. 평당 1,400만원으로 동래구 수안동 역세권 위치에 착한 분양가이고요. 3배의 판상형으로 안방 먼저 보실게요. 안방에는 앞베란다가 있어 세탁실 공간이 있고 빨래 널기도 좋아요. 거실과 같은 조망으로 채광이 좋고 해가 잘 들어요. 안방에는 전체 붙박이장이 있어 수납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옆으로 화장대 공간까지 만들어놔서 더욱 좋습니다. 안방 내부에는 아담한 부부욕실이 포함되어 있어요. 동래 이룸더시티는 지하 1층에서 최고 14층으로 104세대고요. 수안역과 낙민역을 끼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한 입지와 주변으로 동래시장, 메가마트, 롯데백화점, 초, 중, 고 등 학군과 인프라가 좋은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앞베란다가 있어 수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매물을 바로 볼 수 있고 호실도 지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입주도 바로바로 가능합니다. 샤워부스가 분리된 넓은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지금 보신 타입은 25평 방 3개 욕실 2개 3억대 매물입니다. 다른 타입 19평대 매물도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방 2개 욕실 1개 19평 타입 호실입니다. 현관 공간이 넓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입구에 들어서면 거실 공간이고 방 2개 중 1개의 방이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해 뒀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없애고 거실을 넓게 써도 좋아 보이고요. 역시나 채광이 좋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 있습니다. 분양가격은 2억 후반대에서 3억이라 전세 알아보시는 분들은 매매로 알아보셔도 좋을 금액이고요. 주방 옆으로 팬트리 수납 공간까지 있어 수납에 신경 쓴 모습입니다. 집 분위기가 밝고 사랑스러워 신혼부부 살기에도 너무 좋겠어요. 욕실은 샤워부스가 분리된 깔끔한 모습입니다. 두 개 방 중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25평형과 동일한 모습이고요. 안방의 알찬 구조가 참 좋네요. 앞베란다도 있고 수납장과 화장대까지 마련해뒀어요. 입지도 좋고 무엇보다 신축 아파트의 착한 분양가입니다. 서둘러 보러 오세요.